잘 봐. 폭발한다! <laughs> 마치 마그마 같은데? 아, 목말라. 내가 이럴 줄 알고 물을 얼려놨지. 응? 근데 왜 물이 하나도 안 얼었지? 아이고! 어? 순식간에 얼어붙었잖아. 방금 전까지 분명히 물이었는데? 내가 엘사가 되다니. <laughs> 엘사라니 다니. 이건 다 과냉각 때문이야. 응? 과냉각? 과냉각이 뭐야? 물이 영도가 되면 어는 건 알고 있지? 근데 순수한 물이 아무런 자극 없이 아주 천천히 차가워지면 어는 점 아래에서도 액체 상태를 유지해. 이걸 바로 과냉각 상태라고 하지. 그때 쾅! 하고 충격을 주면 깜짝이야! 얼음! 하는 거야. 우와, 정말 신기한데? 다니도 과냉각 다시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 아띠들, 지금부터 다니랑 한번 과냉각 실험에 도전해보지 않을래? 도전! 먼저 물이 아주 천천히 차가워져야 한다고 했으니까 음, 한 시간은 얼려야겠지? 다니가 한 시간을 기준으로 한번 시간을 표시해볼게. 과연 얼마 동안 얼린 물이 과냉각에 성공할까? 진짜 궁금한데? 아참, 아띠들, 콜라도 과냉각 실험을 할 수 있대. 그런데 콜라는 방법이 조금 달라. 먼저 이렇게 마구마구 흔들어줘야 돼. 마구마구. 그럼 한번 냉동실에 넣어서 시간을 재볼까? 어? 어? 시간 다 됐다. 아띠들, 이제 그러면 한 시간 얼린 물과 콜라를 한번 꺼내볼게. 자, 한 시간 얼린 물과 콜라를 가지고 왔어. 이렇게 얼린 물과 콜라를 가지고 올 때는 조심조심 살금살금 가지고 와야 돼. 아직 과냉각 상태이기 때문에 충격을 주면은 변화하거든. 그럼 한번 다니가 충격을 줘볼게. 어? 어? 어, 과냉각은 안 된 것 같은데? 얼음 조각들이 이렇게 조금씩 갈라지긴 했지만 다니가 생각하는 과냉각은 실패한 것 같아. 한 시간은 조금 적은가? 한번 콜라도 해볼게. 콜라는 약간 방법이 달라. 먼저 이렇게 탄산을 살짝 빼준 다음 바로 닫고 마구마구 흔들어줘.
실패다. <laughs> 아띠들, 한 시간은 아무래도 조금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아. 그럼 다음 과냉각 상태로 얼린 물과 콜라를 기다려볼까? 충격을 가해볼게. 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아니야, 아니야. 이럴 수가. 아, 음, 뭐가 잘못된 거지? 실패다. <laughs> 이유를 찾아봐야겠어. 왜 그러지? 어? 여기 있다! 과냉각 상태는 물을 아주 천천히 얼려야지 된다고? 아, 그럼 냉장고의 온도가 너무 낮아서 급속도로 얼었나? 아니면 다니가 냉동실 문을 너무 자주 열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음, 그럼 이번엔 실험 방법을 조금 바꿔볼게. 먼저 냉동실 온도를 마이너스 십육 도에 맞춰볼게. 그리고 두 번째, 냉동실 문은 물을 얼려두고 꺼낼 때만 딱 한 번 열어볼게. 그리고 세 번째, 물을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얼려볼 거야. 이번엔 성공했으면 좋겠다. 그럼 다시 생수 다섯 병을 한번 얼려볼게. 자, 다섯 개의 물병을 이제 다시 다 빼었는데, 그럼 한번 다니가 도전해볼게. 제발. 자, 변해라. 야! 야! 오! 야! 오! 우와! 우와! 신기해! 아띠들 봤어? 순식간에 얼어붙었어! 오! 역시 나 엘사, 엘사인가 봐. 오! 우와! 한번 다니가 열어볼게. 짜자자잔! 순식간에 얼어붙은 물을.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덜어내고 나니까 물 반, 얼음 반이 남았어. 드디어 성공했다. 물을 마이너스 십육 도에서 이렇게 물을 조심히 얼린 다음 충격을 가하면 과냉각에 성공한다고. 우리 아띠들도 집에서 꼭 한번 해봐. 다니가 아띠들 몰래 이 리터의 물과 일 점 오 리터의 콜라도 미리 얼려놨어. 과연 이것도 과냉각에 성공할 수 있을까? 어, 들기만 해도 무거워. 자, 간다. 야! 어, 성공이야, 성공!
우와! 아띠들 잘 보여? 이렇게 얼음처럼 변했어! 콜라는 색깔이 검정색이라 더 잘 보일 것 같아. 콜라는 먼저 탄산을 빼줘야 하는 거 알고 있지? 탄산을 살짝 빼준 다음 다시 말려서 잘 봐. 흔들어주면 짜자자잔! 음, 과연 정말 슬러시처럼 변한 건지 다니가 한번 컵에 따라볼게. 이야, 폭발한다! 아, 폭발한다! <laughs> 우와, 근데 진짜 얼어붙었어. 그럼 성공을 기념하면서 콜라나 마셔볼까? <laughs> 아띠들, 다니가 오엑스 퀴즈 하나 내볼게. 우리나라에는 여름에 윙 모기가 살잖아. 과연 북극에도 모기가 살까? 정답은 하나, 둘, 셋. 어! 아니, 북극에도 모기가 있대. 심지어 파리랑 나비도 산다고 하지 뭐야? 그런데 그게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그런 거래. 재밌기만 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 우리 모두 북극을 지키자. 아띠들, 오늘 다니유치원 몇 번 볼 거야? 스스로 약속해봐.